자, 그리고 1류 위험물의 마지막 이제 내용이 부피 계산 문제. 이 부피 계산하는 것들은 2류, 3류, 4류 등등등 조금 조금씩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부터 좀 방법을 익혀두시면 나중에 뒤에서 그렇게 새롭게 받아들여지진 않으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방법이 PV는 NRT, 이상기체 방정식 적용하는 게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그냥 이제 표준 상태 부피에다가 온도와 압력을 보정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방법이 요거고 두 번째 방법이 요 과정인데요. 이 둘의 과정은 숫자가 비슷하게 나오지만 소수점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이게 조금 달라져요. 숫자가 서로 좀 다릅니다. 하지만 둘 다 계산 과정이 포함되어 있고 답안이 작성이 됐을 때는 둘 다 채점이 정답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 PV는 NRT를 만약에 적용하겠다 라고 한다면요. 일단은 반응식을 뭐 이제 만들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반응식이 주어져 있는 경우도 있고 내가 직접 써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일단은 균형 반응식을 전부 다 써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에다가는 우리가 압력을 넣어줄 거고 V는 부피, 보통 요게 X자리가 됩니다. 이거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N자리는 몰수인데요. 우리가 몰수라고 하는 거는 질량을 분자량으로 나눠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은 0.082, 이 숫자는 상수기 때문에 외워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이제 대입을 시킬 때는 0.082 이거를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T는 절대 온도를 쓸 겁니다. 섭씨 온도 안 돼요. 섭씨 온도가 주어지면은 25도씨다 만약에 주어지면요. 여기다가 273을 반드시 더해서 이거를 켈빈 온도로 298켈빈이다. 이걸로 계산을 해야 됩니다. 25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만약에 이 반응식을 다 적었어요. 근데 만약에 간단한 반응식에서 이렇게 전부 다 계수가 1이잖아요. 1이면은 이 3번 과정이 필요가 없고요. 3번 과정이 필요가 없고 만약에 뭐로 한번 해보지? KClO3가 열분해가 돼가지고 KCl과 O2가 나오더라. 요 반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질을 반응시켜서 산소의 부피를 구하래요. 자, 근데 문제를 보시면요. 지금 비율이 2대 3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 3번 과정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이제 1번 반응식처럼 탄소가 반응해서 이제 나오는 CO2의 기체의 부피를 구하고 싶다. 그랬을 때 이제 제시된 물질이랑 계산해야 되는 그 물질이 1대 1일 때는 3번 과정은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반응식에서 반응식에서 여기가 만약에 1몰로 우리가 숫자를 좀 줄여줄게요. 계산 문제는 어차피 숫자가 작은 게 실수를 줄이는데 좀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1대 1.5니까 나중에 몰수를 반드시 곱해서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반응식에 작성한 기준대로 곱하시는 거예요. 1.5 적어놓고 갑자기 뭐 3을 곱한다든지 이러시면 안 돼요. 계산 과정도 반드시 이제 적게 되기 때문에 내가 적은 작성 기준으로 반드시 곱해줘야 되겠다. 이거는 직접 문제를 풀어봐야 여러분 좀 감이 잡히실 겁니다. 이 공식을 계속 뭐 외워봤자 적용을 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답이 나오지만 방법을 조금 다른 걸로. 일단 반응식 적는 거는 똑같아요. 1번은 똑같고, 자, 이거는 반응물 자리에 우리가 주어진 질량이나 또는 부피를 두고, 그 다음에 생성물 자리에는 계산해야 되는 값을 뭐 x라고 두겠습니다. 생성물이 꼭 아니더라도 반응물 자리면 x라고 그냥 둘게요. 그 다음에 몰이 만약에 제시가 된 경우는 그냥 이제 바로 계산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몰이 아니라 뭐 질량이 제시가 되거나 부피가 제시될 경우는 그에 맞는 단위를 같이 이제 적어줄 겁니다. 질량 단위면은 우리가 분자량을 계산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부피 단위면은 22.4라는 숫자를 넣어줄 겁니다. 이게 이제 왜 튀어나온 거냐면, 우리가 아까 0.082에다가 절대 온도를 더한다, 곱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절대 온도 0도씨면은 섭씨 온도로 0도씨면은 273켈빈이거든요. 요 숫자를 곱한 값이 대충 22.4랑 약간 비슷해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방법과 전의 방법의 소수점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22.4를 적는 방법은 이 0.082, 273을 한 번에 곱해준 거예요. 그래서 방법이 아까 전이랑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표준 상태 부피가 22.4리터 혹은 뭐 22.4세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나오거나 뭐 11.2리터가 될 수도 있고 몰수에 따라서 어쨌든 이 부피에다가 우리가 온도를 보정할 때는 273분의 그 다음에 여기 섭씨 온도 더한 273 켈빈 온도를 곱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압력까지 보정을 해야 되겠다. 보통은 문제가 온도만 보정하거나 아니면 온도 압력 같이 보정하거나 이런 문제거든요. 압력만 보정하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온압 보정이 같이 들어간다. 그랬을 때는 압력을 1기압이 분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표준 상태에 있는 것들이랑 표준 상태의 온도, 표준 상태의 기압, 요것들은 전부 다 대각선으로 서로 소거되도록 위치를 시켜주셔야 최종적인 우리가 부피를 계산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표준 상태라고 얘기하는 건 0도씨 1기압이기 때문에 0도씨 1기압이 아닌 경우에 이렇게 온도와 압력을 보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거는 문제 풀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방법을 글로 보는 것보다는 직접 계산을 해야 여러분 이해가 훨씬 더 빠르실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요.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KClO3가 완전히 열분해한다. 뭐 이제 반응식을 적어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그때 생성되는 산소의 질량은 표준 상태 기준으로 몇 그램인지 구하시오. 반드시 단위가 제시가 되기 때문에 그램의 단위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제일 첫 번째로 반응식을 적어주세요, 여러분. KClO3가 열분해가 돼서 KCl과 그 다음에 무슨 기체? 무슨 기체가 나오죠? 이거 열분해하면? 열분해에서 나오는 게 산소잖아요. 그죠? 산소기체. 이렇게 완벽하게 균형 맞춘 반응식을 적어주세요. 자, 근데 적어주실 때 제가 여태까지 뭐 소수점이 나오는 1대1대 1.5로 연습했다. 그래서 1대1대 1.5로 적으셨으면 이 문제 조건이 2몰이다 라는 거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문제 조건이 KClO3를 2몰로 시작해라 라는 소리거든요. 여기 앞에 숫자를 2로 시작해라. 그랬을 때 열분해 반응식을 적어라. 이런 조건이기 때문에 2, 2, 3 이 비율로 제가 적은 겁니다. 자, 그때 생성된 산소의 질량을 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산소는 3몰이 나와요. 그쵸? 3몰의 산소가 나옵니다. 이게 만약에 뭐 몰로 구해라 그러면은 정답은 3몰이고요. 몰로 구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너무 쉽기 때문에. 자, 몰이 아니라 이제 질량을 구하시오. 산소 3몰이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 질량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질량이 나오면 여러분 필요한 인자가 분자량입니다. 산소의 분자량이 필요해요. 산소의 분자량이 얼마죠? O2니까 16 더하기 16, 32가 됩니다. 32는 1몰일 때에 32g이 있다라는 거고요. 2몰이면은 64g. 3몰일 때 이거의 3배죠. 96g. 그러니까 지금 3몰이 있는 거니까 여러분 정답은 96g이 되겠죠. 96g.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과정을 지금 3 곱하기 32라고 간결하게 표시를 해줬죠. 이렇게 96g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되겠나요? 이렇게 문제에서 몰수라고 주어지면은 계산 과정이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몰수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있으면 계산 과정이 굉장히 간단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계산하는 문제에 괜히 겁먹지 말고 이거는 아예 패스해야겠다 이러지 마시고 몰이 들어있으면 이 문제는 그래도 조금 풀만할 것 같다. 이런 자신감을 좀 얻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 번째도 똑같아요. 자, NaClO3가 2몰이 분해할 때 생성되는 산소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우리가 여태까지 질량을 구했죠. 그람을 구했죠. 근데 이제는 그람을 리터로만 바꾸시면 돼요.
자, 그리고 얘도 첫 번째로 2몰의 NaClO3를 열분해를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적은 거 참고해서 그대로 적겠습니다. 이렇게 적으실 수 있겠죠? 자, 이때 3몰의 산소가 나오는데요. 얘도 마찬가지 몰로 구해라고 하면 3몰이 정답인 거고, 만약에 이것처럼 그람으로 구해라고 주어지면은 3 곱하기 O2의 분자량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똑같죠? 자, 그 다음에 리터로 이제 마지막 구해라. 리터. 리터는 아까 뭐가 나온다고 했냐면 부피 단위니까 22.4라는 숫자가 나온다라고 했어요. 질량은 분자량이 나오는 거고 리터는 부피니까 22.4가 나오는 겁니다. 22.4를 어디다가 곱하냐면 여기 앞에 우리가 적은 반응식 기준으로 뭐 3몰이면 3몰, 2몰이면 2몰 이런 숫자가 있을 거예요. 그 숫자에다가 22.4를 곱하면 이때가 나오는 게 부피가 나오는 거예요. 부피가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부피 계산하니까 정답이 67.2리터라고 나오네요. 67.2리터. 자, 해서 요거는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이상기체 방정식보다는 이게 조금 더 이 문제에서는 간단하게 풀립니다. 몰이 주어진 경우 그냥 여러분이 조금 생각만 해서 3 곱하기 22.4, 3 곱하기 이 물질의 분자량 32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곱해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게 표준 상태였을 때 0도씨 1기압이니까 이렇게 바로 계산이 되고요. 만약에 0도씨 1기압이 아니다, 20도씨이다. 기압은 그대로 두겠습니다. 20도씨라고 한다면 67.2리터라는 요 값보다는 조금 부피가 커질 거예요. 기체 부피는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커지거든요. 팽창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아까 전에 썼던 방법이 온도 보정이라는 방법이 있었죠. 온도 보정 방법이 273K분의 그 다음에 20도씨니까 켈빈 온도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과정이 우리가 앞서 봤던 그 다른 방법 해가지고 온도 압력 보정이 있었던 거 있죠? 요게 그 방법이 되겠습니다. 67.2리터를 따로 안 구해도 되고 이 과정 생략하고 여기다가 바로 곱해서 계산기 두드리면 됩니다. 그렇게 계산했을 때 20도씨에 있는 표준 상태가 아니라 이때 기체 부피가 따로 계산이